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승수 변호사입니다. 음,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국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국민들, 국민의힘의 국민이 아니죠. 국민의힘의 국민 말고, 예, 우리 국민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당연히 주권자로서 명령을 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주권자가 내리는 명령을 따를 수 있는 정당에게 여러분들이 명령을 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따를 것 같지 않은 정당에게 아무리 명령을 내려도 저들은 따를 것처럼 하면서 계속해서 위선만 반복할 뿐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기독자유통일당이 원고로 해서 사월 십오일 날 총선 부정이다, 그리고 또 무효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많은 선거 무효 소송이 진행되고 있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그 실상에는 국민의힘, 국민의힘의 그 기회주의자들이 진행하고 있는 소송, 실제로는 진행되고 있는 것 같지만 전혀 진행되지 않고 그 안에서 공과만을 채가, 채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 그와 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국민의힘 결코 믿지 마십시오. 국민의힘, 이름이 국민의힘이라는 것은 벌써 국민의힘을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우리 국민들의 힘을 존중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 시민들께서, 여러 국민들께서 문재인 정권의 독재에 맞서서 몇 년 동안 싸울 때 국민의힘은 우리를 극우라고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만 매도한 게 아닙니다. 우리들을 마치 자유민주주의와 반하는 세력인 것처럼, 그렇지만 실상은 우리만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있어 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들에게 더 이상 기대한다면 이들은 국민들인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려고 들 것입니다. 절대 권위나 명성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권위나 명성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권위나 명성은 바로 주권자인 국민들인 여러분들이 하찮은 정치인들에게 부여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주권을 위임했다면, 위임했다면 이들은 반드시 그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국민의힘 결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에서 줄 하나 서가지고 때만 되면은 공천만 노리고 야비하고 비겁함을 일삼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자들이 정권을 갖는다 해서 무슨 좌파들 또는 주사파들하고 맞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들이 그동안 정통 보수 그리고 또 자유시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해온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국민혁명당은 이 모든 목소리를 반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명령을 받들어 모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유 보수 시민들이 무엇을 원해왔습니까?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국민의힘에 누가 앞장서서 지금 이거 이야기하는 사람 있습니까? 무슨 투쟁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자, 여러분, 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가 잘못됐다. 자, 이 주장을 제대로 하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있습니까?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국회의원이 아닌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국민의힘 바라기들밖에 없습니다. 이들 중에는. 여러분, 이 목소리조차도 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잘못됐다라고 목소리 높여온 여러분들의 목소리마저도 반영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이용해서 정치적으로 한 자리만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에 가득할 뿐입니다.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사월 십오일 날 부정선거가 있었다. 사월 십오일 날 부정선거가 치러짐으로 인해서 우리의 주권을 도둑맞았다. 이 목소리에 대해서 국민의힘 누가 앞장섰습니까? 앞장선 것처럼 보이는 자들조차도 대법원 앞에서, 대법원 안에서 법관들 또는 피고 선관위에게 굴종적인 자세를 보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결코, 이들은 결코 우리 우파 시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목소리를 반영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속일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 목소리가 반영된 것처럼 사기를 친 그 결과는 여러분들에게 명령을 하려고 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권자인 국민입니다. 주권자인 국민은 정당에게 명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혁명당은 이러한 국민들의 준엄한 명령, 고귀한 명령을 받들어 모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싸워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약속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싸워오지 않은 자들이 아무리 약속을 한다 한들 그것은 공연불일 뿐이고 그들의 이익을 위한 것일 뿐입니다. 더 이상 국민의힘에게 기대하지 마십시오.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위선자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국민으로서 우리 국민혁명당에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우리들이 충실히 그 목소리를 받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싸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주권자인 국민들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 국민대회가 끝나고 사월 십오일 날 총선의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움직임이 비록 기독자유통일당 소속만으로도 진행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이번에 있었던 유월 이십팔일 재검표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자들이 우리의 선거에 관한 진실의 규명을 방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대회 끝나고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싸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